나 전현무, 어느덧 대상 연예인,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쁜 방송인이다. 그렇다. 남들이 보기엔 버젓이 성공한 인생. 그러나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내가 먼저. 아, 고생했어. 응.
성공을 뒤로한 퇴근길. 난 다시 혼자다. 진정한 성공이란 과연 무엇일까? 이천이십사 년에도 연예대상을 타는 거? 아니. 에스엔에스 팔로워가 느는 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왔어. 야, 미리 왔네.
진정한 성공이란 퇴근길에 혼자가 아닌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진한 저녁이 있다는 것. 바로 그것이다. 그저 허기만 달래주는 요리사? 아니, 마음까지 꽉 채워주는 진정한 멘탈 요리사. 그런 날 만나고 싶다면 목요일 퇴근길엔 현무카세.
야, 그냥
미치겠다. 현무카세 이름부터. 야, 왜 이렇게.
딱 보니까 좀 이상한데 그냥 돌아갈래 그냥? <laughs> 돌아갈래 그냥? <laughs>
진짜 미치겠다.
어딨어?
여기 여기 있잖아.
어서 오세요, 형님. 어서 오세요, 형님.
야, 이거 뭐야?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야, 뭐 이렇게 뭘 만든?
현무야.
어, 내가 먼저 들어갈게.
안녕하세요. 뭘 만든 거야?
형 힙한데 좋아하잖아요. 힙한데 좋아하잖아요.
야, 이, <laughs> 잠깐만.
여기 뭐 하는 데냐 원래?
야, 이거 뭐 잠깐만, 이거 뭐 이렇게 먹을 만한 분위기는 아닌데.
낮에는 뭐 하냐? 여기 현무카세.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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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너 근데 살 뺐네.
살 뺐어요.
야, 근데 현무가 이런 자리를 마련하다니, 야. 아이고.
귀신 쫓아요.
얼음이 다 나 없어요 이제.
없어, 없어.
빙수 같은 거야?
이게 바로 야관문 빙수. 생식 기능에 자칭 사랑꾼 형님들의 이미 죽은 활력 벌떡 세워줄 마성의 약초. 오늘 밤은 시원하게 밝혀줄 열려라 야관문. 야관문액을 넣은 거예요. 야관문 백 퍼센트. 이게 바로 야관문 빙수. 생식 기능이 좋아요. 생식 기능. 생식 기능.
니네 우리를 뭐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야, 이거 우리 먹이는 쇼네 진짜.
야, 진짜 이제 알겠네.
아니 이건 무슨 씨, 나이를 먹고 무슨 야관.
아니 야간.
야, 우리 이런 거 먹을 나이 아니야.
아니 젊은 사람들도 먹어야 돼요. 젊은 사람들도 먹어야 된대.
괜찮아.
발끈하는 게 더 이상해요.
아니 지금 이거 저 이, 이 저걸 몇 번을 얘기한 거야.
아니 우리는 어릴 때부터 관리해야 돼. 지금 있을 때 지켜야 돼. 있을 때.
야, 있을 때 지키면 지금 없냐 그러면? <laughs> 뭐 향후에 한 십 년 뒤에 없어지냐?
퇴화되기 전에 지켜야 돼요.
어, 이게 대화돼?
야, 돼야 되기는. 야, 이씨.
나 무슨 야 도롱뇽 꼬리도 아니고 <laughs> 우리가 뭐
야, 이씨. 없어지겠다 이제.
어, 이거 어디 가지?
야.
이런 빙수 같으니라고 정말 이거.
아, 시끄러.
음.
아, 진짜 맛, 맛 진짜 그지 같네. 아, 정말. 아, 이거 별로예요?
야, 이건 뭐야?
아, 이거 별로예요?
야, 이건 뭐야?
맞다. 아, 이거 별로예요? 별로예요?
야,
맞다. 아, 아,
야간무이잖아요. 야간무.
야가무이 아니고 얼음이 깍두기만 한 게 들어왔어.
그냥 그냥 못 먹겠다, 못 먹겠어, 씨.
얼음도 안 깔리고.
이란 씨.
이건 야, 둘이서 정성스껏 붙잡고 한 게 이거야?
이결이 매기는 쇼에 내가 진짜 와가지고 야, 그냥 물을 줘 그냥.
매일 새로운 ENA.